번뇌망상은 중생들이 본체였겠잖아요. 번뇌망상 외에 별다른 마음이 없어. 그래서 임종할 때까지 여전히 있잖아. 번뇌망상 분불하네. 어디에 나옵니까? <laughs> 원신대사 있잖아요. 왕생요집에서 우리가 공부를 했잖아요. 번뇌망상은 우리 중생들이 본체라. 번뇌망상에 별다른 마음이 없어. 그래서 임종할 때까지 여전히 그 번뇌망상 분불하네. 근데 그 번뇌망상이 있잖아요. 성년하되 연꽃에 딱 탈 때 가지고 온 연꽃 저기 있잖아요. 뭐 우리가 죽을 때는 이제 뭐 저 아미타 부처님이 연꽃을 들고 오는 게 아니고 그 비서실장이 있잖아요. 관세음보살, 대세지보살이었는데 연꽃을 가져오겠지. 그러면 우리가 죽어가지고 죽을 때까지도 여기 뭐 숨이 하나 한숨만 붙어 있어도 우리는 여전히 번뇌망상 중생인데 연꽃에 딱 탈 때 <laughs> 성년하되 연꽃에 탈 때 능번 능번 번뇌 있잖아. 뭐 능번 망념 망념이 능이 능이 망념이 번복되어 가지고 바뀌어 가지고 있잖아요. 성의각심, 이룰 성자에다 델리자에다 각심, 각심으로 변한다 했어. 우리가 죽을 때까지는 번뇌망상 중생인데 연꽃에 딱 탈 때 타자마자 있잖아요. 번뇌망상이 각심으로 바뀐다. 그때부터는 번뇌망상이 없다 이 말입니다. 야, 이거 공부하니까 막 이가.